김영환 충북도지사가 충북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비전 및 추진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김 지사는 청남대 본관 개방 방안과 도청 잔디광장 조성 방안을 직접 도면을 활용해 설명하는 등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추진에 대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이번 추진 전략은 레이크파크와 마운틴파크, 시티파크로 분류되는 3대 분야별 전략 사업으로 진행됩니다. 또한 대청호권과 충주호권, 괴산호권으로 분류되는 3대 권역별 중점 사업에 사업비가 투입됩니다. 충북도는 이번 추진 계획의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 중부내륙 연계발전 지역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정에도 속도를 낸다는 계획입니다. 충북도가 귀농귀촌 담당 부서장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농촌 지역의 인구 소멸 위기 극복을 위해 민선 8기 충북의 귀농귀촌 추진 방향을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회의에서는 다양한 수요를 반영한 지원 정책 확대 등 도의 귀농귀촌 추진 방향을 설명하고 새로 발굴된 시책의 효과적인 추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또한 시군별 우수시책 추진 사례와 건의사항 등을 공유하며 귀농귀촌 활성화 방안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도와 시군이 협력해 귀농귀촌 1번지 충북을 만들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충북도와 충북과학기술혁신원이 반도체 시장 기술 컨설팅 지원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도내 반도체 기업의 역량을 강화하고 지역 경제를 선도하는 기업을 육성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원 분야는 경영기술과 시장기술조사, IP 인증 총 4가지로 구성돼 있으며 선정기업은 최대 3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공고일 기준 본사나 공장이 충북도에 위치한 반도체 관련 중소중견기업이면 할 수 있습니다. 4월 20일까지 신청이 가능하며 참여를 희망하는 기업은 충북과기원 관제관리 시스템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개학과 봄나들이철을 맞아 충북도가 이달 30일까지 식품 취급업소 집중 점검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집중 점검에서는 급식 점검과 학교 주변 판매업소 점검, 다중이용시설 위생점검 등이 실시됩니다. 합동점검반은 소비기한 경과제품 보관과 비위생적 식품 취급 등을 집중적으로 점검합니다. 또한 봄나들이철 도민들이 많이 소비하는 김밥과 떡볶이 등 10건을 수거해 식중독균 오염 여부를 검사할 예정입니다.
이번 점검 결과 경미한 사항은 현장에서 즉시 시정하도록 조치하고 관련 규정을 위반한 주요 적발 사항에 대해서는 조치 후 6개월 이내에 재점검해 이행 여부를 확인할 계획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옥천군이 손세정 교육기 무상 대여 사업을 운영합니다. 이번 대여 사업을 통해 손 씻기의 올바른 방법을 교육함으로써 다양한 감염병 예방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여를 원하는 기관은 보건소에 문의 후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진천군이 천연우 작가와의 만남을 시작으로 일상이 되는 인문학 강좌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강좌는 12월까지 인문학 저자를 초청해 만나는 형식으로 월 1회 진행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진천군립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군 평생학습센터 도서관 정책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충주소방서가 비상구 폐쇄 등 불법행위 신고 포상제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신고 대상은 비상구 폐쇄 차단 등의 행위와 피난통로 물건 적치 행위 등입니다. 불법 행위로 확인되면 신고 포상금 지급심사위원회 심사를 거쳐 포상금이 지급됩니다. 단양군이 이달 20일부터 내달 12일까지 군 공무원을 대상으로 공직자 착한 가격 업소 이용 주간을 운영합니다. 착한 가격 업소란 저렴한 가격을 유지하고 청결한 가게 운영을 하는 업소로 지방자치단체가 선정한 우수 업소입니다. 군은 홍보를 통해 많은 소상공인들이 신규 가입할 수 있도록 지원 방법을 강구한다는 계획입니다. 충북교육도서관이 오는 31일까지 학생문학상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1인 최대 2개 과정을 충북 학생문학상 누리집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4월부터 10월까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전문 작가 지도 과정이 운영됩니다. 온라인으로 쌍방향 글쓰기 지도가 이루어지고 대면으로는 월 1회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청주 고인쇄 박물관이 올해 상반기 문화강좌 옷으로 만나는 아시아 수강생 150명을 선착순 모집합니다. 강의 내용은 인간과 꾸밈의 문화, 조선시대의 왕실 혼례와 복식 등입니다. 수강을 희망하는 시민은 오는 20일부터 4월 3일까지 청주시 통합 예약 시스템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강좌는 4월 6일부터 5월 25일까지 매주 목요일 오후 2시에서 4시에 세미나실에서 진행됩니다.